누군가의 첫 출근, 또 다른 누군가의 은퇴. 시간은 흐르지만 그 안엔 늘 내일을 준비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국민연금공단은 인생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인 것 같아요. 미래를 위한 안정된 연금, 모두를 위한 공정한 제도, 지속을 위한 투명한 운영, 변화를 위한 포용의 마음. 우리 기관은 숫자를 다루지만 결국 사람의 삶을 지킵니다.
따뜻한 날씨에 농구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국민연금공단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온기를 전하는 따뜻한 햇빛 같아요. 누군가의 삶이 식지 않도록 지켜주고 모두의 하루를 따뜻하게 밝혀주니까요. 노후의 불안을 덜어주는 따뜻한 햇빛 같은 연금, 국가의 미래를 품은 책임있는 운용, 모두를 감싸는 사회보험, 그리고 삶의 온도를 지켜주는 복지 서비스까지. 따뜻함, 신뢰, 배려, 포용, 안정, 이 5가지 마음이 국민연금공단이 이어가는 길이에요. 국민연금공단은 인생의 추운 계절에도 곁을 지키는 온기이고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따뜻한 손이며 모두를 감싸안는 사회보장의 중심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당신의 하루를 이해하고 당신의 내일을 약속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의 곁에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국민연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잘 작동하는 엔진인 것 같아요. 누군가의 내일을 움직이고 모두의 오늘을 지탱하니까요. 노후의 안정을 만드는 연금 운영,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는 기금 운용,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보험 관리, 그리고 누구나 누릴 수 있는 복지 서비스까지. 지속 가능성, 신뢰, 투명, 포용, 안정. 5가지 단어가 국민연금공단이 지향하는 방향이에요.